Welcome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적인 함정 중 하나인 ROKS 독도 항공모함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군력과 미래 해상 전략의 핵심을 보여주는 거대한 상징입니다. ROKS 독도는 이름 그대로 대한민국의 독도에서 영감을 받아 명명되었으며 국가의 자존심과 영토 수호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함정은 1990년대 후반부터 계획되었고 2005년에 진수되어 한국 해군에 합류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사실상 강습 상륙함으로 분류되지만 그 규모와 능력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는 경항공모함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독도의 크기는 길이 약 199m, 폭 31m로 웬만한 중형 항공모함에 버금가는 위용을 자랑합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독도를 단순한 수송함이 아닌 항공전력과 해병대 작전까지 지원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개발했습니다. 이로 인해 독도는 동북아시아에서 중요한 해상 전력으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독도의 비행갑판은 최대 15대의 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으며 주로 헬리콥터와 수직 이착륙 가능한 항공기를 지원합니다. 또한 대형 상륙정을 싣고 병력과 장비를 투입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독도를 통해 해군력의 현대화를 이끌고 있으며 항공모함 운용 경험을 쌓으면서 미래의 대형 항공모함 건조를 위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 함정은 방공, 대잠, 수송, 상륙작전을 모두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다목적 해상 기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독도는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는 범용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독도의 설계에는 많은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스텔스적인 구조와 레이더 반사면적 감소 기술, 그리고 현대적인 전투 시스템이 함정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독도는 한국 해군의 첫 번째 대형 수송함이라는 점에서 역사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이 새로운 시대에 진입했다는 상징입니다. 특히 독도는 재난 구조와 인도적 지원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해상에서 대규모 인원을 수송하거나 구호 물자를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평화적 임무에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대한민국은 독도를 통해 전 세계의 해군력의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방어에서 벗어나 이제는 원양 작전 능력을 점차 확장하고 있습니다.
독도의 전략적 가치는 매우 큽니다. 동북아시아라는 지정학적 요충지에서 독도는 주변국과의 해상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카드가 됩니다. 이 항공모함은 해병대와 긴밀히 협력하여 상륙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탑재된 상륙정과 장갑차, 병력은 적 해안에 신속히 투입될 수 있습니다. 독도는 또한 함대 지휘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함교에는 첨단 지휘 통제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 독도는 단순한 수송함을 넘어 지휘함으로도 운용됩니다. 이 항공모함은 다양한 레이더와 센서를 장착해 주변 해역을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해상 작전뿐 아니라 항공 작전에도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대한민국은 독도를 통해 본격적인 항공모함 운용 노하우를 쌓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의 차세대 항공모함 건조 계획과 직결됩니다. 최근에는 독도의 현대화 개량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최신 전투 시스템과 항공기 운용 능력을 확장하기 위한 개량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해군은 독도에서 F-35B와 같은 스텔스 전투기를 운용할 가능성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독도의 전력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독도의 중요성은 단순히 군사적 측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한국 국민들에게 자부심을 주는 상징적 존재이기도 합니다. 세계 각국의 전문가들은 독도의 설계와 운용 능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중국, 미국 등은 한국 해군의 변화에 깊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독도의 배수량은 약 1만 9천 톤에 달하며 이는 대한민국 해군 역사상 가장 큰 함정 중 하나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대한민국은 독도를 통해 해양 안보뿐 아니라 국제평화 유지에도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도의 임무 수행 범위는 매우 넓습니다. 재난 구조, 인도적 지원, 해상 초계, 전투 작전 등 다양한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함정은 또한 강력한 자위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근접방어 무기 체계, 대공 미사일, 전자전 장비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독도의 함재기는 주로 해상작전 헬기인 링스와 와일드캣 등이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대잠수함전과 해상 초계 임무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독도는 함내의 병원 시설도 갖추고 있어 전시의 부상자를 치료하거나 재난 시 의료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또한 한국 해군의 국제연합훈련에서도 자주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국제안보에 기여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독도는 대한민국의 조선 기술력이 집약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현대중공업이 설계와 건조를 맡아 세계적 수준의 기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 무대에서 해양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대한민국은 독도를 통해 국제적인 해양 협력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 위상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독도의 존재는 주변국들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약한 해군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독도는 해군 병사들에게도 큰 자부심을 주는 함정입니다. 최첨단 장비와 쾌적한 생활 공간이 제공되어 사기 진작에 도움을 줍니다. 대한민국은 독도의 경험을 바탕으로 차세대 대형 항공모함 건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 한국 해군력의 도약을 의미합니다. 독도는 동북아시아의 안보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전략적 균형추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한국 해군이 단순히 연안 방어에서 벗어나 원양 작전 능력을 갖춘 강력한 전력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줍니다. 독도의 운용은 단순한 군사기술을 넘어 한국의 국가 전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독도를 통해 세